마음을 많이 비울수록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. 일. 완벽주의. 완벽 추구의 스트레스보다는 작은 성취에 감사하는 것이 더 행복하다. 이. 타인의 평가에 대한 집착. 나이가 들수록 남의 시선보다는 나 자신의 가치와 행복이 더 중요하다. 삼. 과거에 대한 미련. 과거의 실수를 교훈으로만 삼고 미래로 나아감이 백 번 낫다. 사. 두려움과 불안. 새로운 도전이나 변화가 두렵긴 하겠지만 더 열린 마음으로 편하게 살아야 한다. 오. 고집과 고정관념. 내 생각만이 옳다는 고집에서 벗어나 유연성과 배려심으로 새로운 것을 배우는 자세가 중요하다. 육. 물질적 집착. 물질적 욕심보다 관계나 경험에서 얻는 가치가 더 크다는 것을 깨닫고 마음을 비우는 것이 좋다. 이러한 마음가짐으로 더 가볍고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.